한때는 백만 명 넘는 사람들이 찾았다는 허브랜드, 지금은 허브는 다 사라지고 잡초밭으로 변했습니다. 폐업한 지도 팔 년이나 지났는데 청주시 공무원들은 이 폐건물을 청주자랑 백선에 올려놨답니다. 그 많던 사람들은 다 사라져버렸고 이만 오천 평 부지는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 유리온실은 폐허로 변해가고 있고 도둑들이 와가지고 값비싼 고철을 다 훔쳐갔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국을 유람하고 있는 올빼미티비가 오늘은 충북 청주시에 있는 허브랜드에 왔습니다. 이 건물을 딱 보면은 아마 우리 시청자님 중에서도 이 허브랜드를 다녀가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천 년대 그때만 해도 허브가 상당히 인기 많았습니다. 대구에도 제가 알기로는 엄청나게 큰 식물원 같은 허브랜드가 있었는데 거기도 문을 닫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칠, 팔 년 전까지만 해도 영업을 했는데 영업할 당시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왔다고 합니다. 무려 백만 인파가 찾았다는데 외국인만 해도 해마다 십만 명 이상 여기를 들렀답니다. 지금은 이곳이 청주시로 통합이 됐지만은 예전에는 충북 청원군이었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이 허브랜드 식물원이 비닐하우스로 지은 것 같았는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아주 고급지게 유리온실로 지어놨습니다. 영업을 그만둔 지도 이제 십 년이 거의 다 돼가다 보니까 이 건물은 완전히 폐건물로 변해갑니다. 이 허브랜드가 있는 곳은 그냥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앞에는 마을이 있고 그 뒤쪽 야산에다가 허브랜드를 지어놨습니다. 건물 입구에는 명판이 하나가 붙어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허브바이오 명예연구소 충북 도지사님이 이 명판도 만들어 줬습니다. 영업을 그만두고 나서부터는 아예 관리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입구 쪽에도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우리나라는 허브 열풍이 불었습니다. 지역마다 허브랜드도 많이 생겼고 허브 비누 또 허브 관련된 각종 제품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허브는 향이 강해가지고 정원에 심어두면은 집에 모기가 오지 않는다 해서 전원주택이나 펜션 같은 데도 허브를 많이 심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 앞쪽에는 꽤 높은 구름 다리가 있는데 아마도 손님들이 와가지고 주차장에 차를 대고 저 구름 다리를 타고 식물원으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이런 구름다리를 놓을 정도면은 여기에 예전에는 손님들이 아주 많이 왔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이렇게 다리에 위험하게 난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블로그 후기를 찾아보니까 이천십팔 년까지는 여기에 다녀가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폐업을 했는지 아무도 후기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참 시대가 빨리 흐릅니다. 옛날에 그렇게 사람이 많이 찾았던 명소인데 지금은 폐허로 변해 있고 요새 누가 이런데 여행을 오겠습니까? 전부 비행기 타고 해외로 다 떠나가니까 옛날에 국내 여행 명소라고 했던 그런 곳을 찾아가 봐도 요새는 사람이 영 없습니다. 이렇게 위험하게 다리를 만들지는 않았을 건데 이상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니까 그라인더로 돈이 되는 스테인레스 난간은 다 잘라갔습니다. 시골에는 이렇게 고철 도둑이 버글버글 합니다. 유리온실 이게 있지 않습니까? 짓는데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일단 유리값도 비싸죠. 또 유리가 무겁다 보니까 파이프 지지대도 아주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이 넓은 주차장은 지금 다 잡초밭으로 변했고 건물들은 유령의 폐건물이 됐습니다. 어떤 박사님께서 이 허브랜드를 만들기 시작해서 청주에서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됐다는데 전체 부지가 이만 오천 평이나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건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사무실 같은 건데 이 정도로 규모가 크고 직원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시골의 땅값이 아무리 쌌다고 하지만은 이 부지가 이만 오천 평이나 됩니다. 그러면 땅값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을 겁니다. 방 안을 보니까 무슨 리모델링을 하려고 안에 있는 집기들하고 벽지는 다 뜯어내고 공사를 하다가 이렇게 중단된 것 같은데 유리온실 안쪽에는 화분도 엄청 많습니다. 유리온실 안으로는 들어가지는 못하지만은 바깥에서 이렇게 봐도 허브 같은 건 하나도 없고 주변에 나 있는 것들은 전부 잡초입니다. 허브랜드가 아니고 잡초랜드로 변해버렸습니다. 폐업한 지도 팔 년이 지난 이 폐건물을 정신없는 청주시 공무원들은 청주 자랑 백선에 올려놨답니다.
폐건물이 무슨 청주의 자랑거리냐 하면서 시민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먹었습니다. 맨날 사무실 책상에 앉아있지 말고 그런 거 선정하면은 현장 답사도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공무원들은 참 게을러 터졌습니다. 하우스 안에서 허브씨가 날라와 가지고 혹시나 바깥에도 허브가 있는지 찾아봤더니 허브는 하나도 없고 다 쑥대만 보입니다. 식물원 뒤쪽으로 오니까 건물이 규모가 제법 큽니다. 방들도 엄청 많고 아마 이 방의 용도는 허브 체험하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창문도 다 띄어버리고 아마 여기를 리뉴얼해서 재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중단이 된 것 같습니다. 이 허브랜드는 개인이 식물원 유리온실을 만들어서 영업을 했던 곳이지만 우리나라 지자체들은 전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관광객 유치한다 해가지고 우리 세금으로 뭐 출렁다리 놓고 온갖 관광시설을 지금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으면 뭐합니까? 운영비도 없어가지고 쩔쩔매고 결국에 사람도 찾지 않고 폐허로 변하기가 일쑤입니다. 유리온실을 에이치빔을 세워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놨습니다. 아마 여기에 들어간 유리 개수만 하더라도 수천 장, 수만 장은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비용을 투자했지만은 뭐 그래도 사람들이 옛날에는 많이 왔으니까 충분히 본전은 뽑았을 겁니다. 멀쩡한 온실이 이렇게 버려져 있으니까 아깝습니다. 여기에다가 스마트팜, 뭐 채소농사, 상추농사 이런 거 지어도 될 건데 요즘 시골에도 할매 할배밖에 없고 농사지을 인력이 없습니다. 청주는 특이하게도 우리나라 도시 중에서 인구가 계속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송읍에 있는 바이오 단지 때문에 일자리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오송읍에는 바이오 단지 때문에 젊은 사람들도 많이 유입이 되고 도시가 발전을 하고 있다는데 그건 오송읍의 이야기입니다. 구도심하고 외곽 시골 지역은 이렇게 우리나라 여느 시골 마을처럼 쇠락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올빼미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